자, 문법 두 번째죠, 그죠? 8과 문법 두 번째 바로 접속사 as예요. 접속사 as입니다. 자, 이거는 너무 뻔해요, 사실은. 나올 만한 유형 자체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문장을 여러 개 준 다음에 빈칸 뚫어놓고 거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접속사를 찾아 쓰시오. 그럼 답이 as인 거. 이거 틀릴 사람이 어디니? 그쵸? 자, 이거 말고 실제로 나오는 건 뭐다? 교과서 문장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A 이렇게 쳐놓고 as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여기에 있는 as랑 같은 뜻으로 해석되는 as 고르시오 라고 해서 나오는 거. 이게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뜻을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선생님이 6개 써놨거든요. 6개 같이 한번 갈게요. 아, 7개요. 첫 번째는 때예요. 두 번째는 때문에고요. 세 번째는 면서입니다. 네 번째는 로서고요. 다섯 번째는 처럼. 여섯 번째는 만큼. 일곱 번째가 좀 어렵죠, 이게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떤 경우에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바로 때로 해석될 때예요. 굉장히 많은 경우에 때로 해석이 되는데 가장 어려운 건 바로 뭐냐면 여기 있는 때랑 여기 있는 면서랑 이걸 헷갈리지 않는 겁니다. 됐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As I was young. 이거 내가 어렸을 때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내가 어렸을 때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이거를 내가 어렸으면서로 해석하시는 분은 없겠죠, 사실. 그죠? 그래서 꼭 이건 완벽하게 when하고 바꿔주면 똑같은 뜻이 되어야만 해요. 그죠? 그래서 저거 조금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as로 때로 해석될 때 조금 중요한 점 이거 한번 볼게요. As I ate breakfast. 이거를 놓고 해석을 할 때 내가 아침을 먹었을 때로 해석할까? 내가 아침을 먹으면서로 해석할까? 이렇게 두 가지를 고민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면서를 먼저 한번 같이 볼게요. 면서는 항상 변화의 개념이 있어야 돼요. 변화. 변화. 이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니었다가 그렇게 되는 경우 그거를 면서라고 해요. 가장 많이 쓰는 예시가 as time goes by. 시간이 흐르면서입니다. 됐죠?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과거에 있다가 미래, 현재를 거쳐서 미래 쪽으로 진행해 나가서 변화가 있는 경우에요. 하나 더 as 그 뭐죠? It is getting colder. 이거 점점 추워진다죠, 그죠? 안 추웠다가 춥게 되는 거예요. 변화를 나타낼 때는 면서입니다. As it's getting colder. 점점 추워지면서. 아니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그죠? As the boy grew older. 이런 거. 그 소년이 나이가 먹어지면서 이겁니다. 나이가 어렸다가 나이가 많은 쪽으로 바뀌어 간다는 거죠. 이렇게 변화의 개념이 있는 as는 다 면서예요. 즉 여기 있는 as I ate breakfast는 내가 아침을 먹을 때입니다. 먹었을 때가 맞아요. 왜냐면 아침을 변화를 가지면서 먹는 건 아니니까요. 됐죠? 먹고 있는 상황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조금 더 하나 보시면 이게 있습니다. As 이게 때로 해석되면은 이걸 시간 부사절이라고 해요. 예전에 한번 알려준 적인데 시간 조건 부사절은 어떤 특성이 있었어요. 기억나요? 바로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거를 조금 활용해도 좋은 게 나와요. 예를 들면 as I return home, you will wait for me. 이렇게 됩니다. 어? 여기는 미래 시제를 썼어요. 근데 여기는 같은 미래 시제가 아니고 현재 시제 썼네? 이 말 뜻은 뭐다? 아, 여기 있는 게 시간과 조건 부사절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는 때로 해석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때문에입니다. 때문에는 가장 해석으로 찾기는 쉬워요. 왜냐면은 앞에 있는 여기는 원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결과가 됩니다. 이건 그래서 꼭 해석을 꼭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 원인과 결과 관계일 때 예를 들면 As I ate breakfast, I felt full. 이런 식으로 내가 점심을 먹었을 때 나는 배부름을 느꼈다. 아니에요. 왜? 내가 점심을 먹은 게 원인이고 내가 배부른 게 결과죠. 저렇게 됐을 때는 as가 때문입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봐야 된다는 거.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해도 말이 되는 게 문제야. 말이 되는 게 문제인데 예를 들면 내가 아침을 먹으면서 나는 배부름을 느꼈다. 어, 말이 되는데? 안 된다니까 이거. 논리를 찾아야 돼. 원인이고 결과일 때는 무조건 얘는 때문에로 보셔야 됩니다. 아까 면서라고 볼 때 뭐가 필요했다? 변화가 필요했다라는 거. 됐죠? 됐죠? 요거 꼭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은 로서입니다. 얘는 찾기가 가장 쉬워요. 아마 나랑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얘는 전치사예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죠? 명사가 오죠. 그래서 as a soldier 이렇게 썼어요. 그럼 이건 무조건 군인으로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명사로 띡 끝나면은 무조건 as는 로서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음흠. 자, 그 다음에 5번 제일 어려우니까, 아니, 제일 어려운 건 7번하고 5번이니까 6번 먼저 할게요. 만큼이에요. 만큼. 나는 너만큼 키가 크다. 어디서 본 적 있을걸? 이걸 원급 비교라고 합니다. 원급 비교. 그래서 중학교 때는 원급 비교를 as, as 이렇게 외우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언제가 만큼이냐? as, 형용사, 부사, as. 요걸 만큼이라고 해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건 as가 나면 안 틀립니다. as 형용사 부사 as. 요건 잘 안 틀리는 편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은 처럼인데 처럼을 학교에서는 대로라고 알려주는 경우도 꽤 있어요. 뭐뭐하는 대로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이거는 as I told you 요런 느낌. 내가 너에게 말한 대로, 내가 너에게 말한 것처럼으로 해석이 되는 게 바로 처럼 또는 대로라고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지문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사실 시험 문제는 얘가 나와요. 얘랑 얘가 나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거는 해석으로밖에 구별이 안 돼요. 해석. 그래서 아마 교과서에 있는 as, 아까 내가 문제 유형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기역 이렇게 해서 as 이거 있잖아요. 이 as가 아마 요게 나올 거고요. 처럼이나 대로가 나올 거고 보기 지문에서 여러분이 틀릴 만한 게 바로 요거. 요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 이게 아마 시험에 나올 거라서요. 조금 집중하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처럼대로 as I told you, 예를 들면 as you know, 너가 알다시피 아는 것처럼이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됐죠? 특히 얘는 뒷문장이 이렇게 약간 불완벽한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비록 뭐뭐일지라도예요. 이거는 실제로 학습을 하는 학교도 있고 안 하는 학교도 있는데 하는 학교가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맨날 드는 예시는 rich as he is입니다. 그래서 알면 안 틀려요. 엄청 신기하게 생겼죠? 형용사가 먼저 나오고 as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형용사가 먼저 나와요. 그 다음에 as가 나와요. 엄청 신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쉼표가 있는 거. 즉 rich as he is는 해석이 비록 그는 부유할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해석마저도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건 모르면 틀리는데 한 번이라도 보고 머릿속에 있으면 안 틀려요. 이렇게 여기는 as. 형용사 다음에 문장 처음이야. 지금 시작이 문장 처음인데 형용사로 시작하고 as 나오고 쉼표 나온 경우 이 as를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 해석을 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안 틀리는데 내가 봤을 땐 여러분은 결국 5번 처럼대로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저기에 관한 예문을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국어문법 들어가 봅시다.